윤석준 미국 언더우드 대학교 총장이 재단법인 한국기독교학술원이 시상하는 제11회 한국기독교학술상을 수상했습니다. 최근 진행된 시상식에선 먼저 이광순 전 주한대학원대학교 총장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한국기독교학술원장 이종윤 박사의 청거사가 있었으며 이사장 이흥순 박사가 윤석준 미국 언더우드 대학교 총장에게 상을 수여했습니다. 윤석준 총장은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와 세인트 존스 대학교 법학 전문대학원을 졸업하고 한국인 이민자 최초로 뉴욕주 검찰총장보를 역임했습니다. 이후 윤 총장은 기독교적 인재 양성과 세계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2011년 미국 조지아주에 언더우드 대학교를 설립하고 현재 총장을 지내고 있으며 2013년 허드슨 테일러 대학교를 설립하고 이사장으로 재직하며 선교학, 교역학, 학위 과정을 운영하는 등 교육 선교에 힘쓴 공적을 인정받아 이번 수상자로 선발됐습니다.
아직 공로가 부족한 저에게 이 상을 주실 때 더 열심히 하라는 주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라는 명령으로 고맙게 받아들이겠습니다.
한편 한국기독교학술원이 시상하는 한국기독교학술상은 기독교 신념 안에서 우수한 학적 공로를 이룬 학자들에게 공개적으로 수여하는 상으로 김영길 전 한동대학교 총장, 민경배 백석대학교 석좌 교수 등이 수상한 바 있습니다.